청소는 로보락에게 맡기고 당신은 여유를 만끽해보세요. 하루 종일 바쁜데 집안일까지 쌓여서 힘드셨죠? 그리고 멈춰버린 로봇 청소기 때문에 짜증났던 적 있나요? 이제 그럴 필요 없어요. 로보락 Saros Z72, 당신의 시간을 돌려드릴게요. 이 놀라운 청소기는 외출 중에도 고성능 원격 제어로 집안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배터리가 부족하면 자동으로 충전하고 백팔십 분 동안 쉬지 않고 꼼꼼하게 청소해주니까요. 이제 로보락 Saros Z70과 함께 집안일 부담을 확 줄여보세요. 한번 사용해보면 그 매력에 푹 빠질 거예요. 로보락 Saros Z70 로봇 청소기의 시대가 왔어요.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청소의 시간을 빼앗기고 계신 여러분, 충전할 때마다 귀찮으셨죠? 걱정은 이제 끝! 이 로봇 청소기는 백팔십 분 동안 부지런히 청소해주고 이 호 충전도 이 점 오 시간이면 끝나니 여유 시간이 팡팡 늘어납니다. 그리고 원격 제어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 하나로 집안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불편함은 안녕! 로보락 Saros 제칠십과 함께 일상의 여유를 만끽해보세요. 집안일 때문에 바쁜 일상 속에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으세요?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세요. 로보락 로봇 청소기 에스 팔십이 유에스브이가 있으니까요. 넓은 공간 청소하면서 지치셨다고요? 이젠 그럴 필요 없답니다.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도 방끝에서 끝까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. 백팔십 분 동안 강력하게 돌아가는 이 친구는 배터리가 떨어지면 알아서 충전하러 떠나니까 중단될 염려도 없답니다. 여러분의 가사노동을 확 줄여줄 로보락 S 팔 MaxV Ultra 직접 써보시면 그 진가를 알게 되실 거예요. 지금 바로 시도해보고 삶의 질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